한번 따라 하실까요? 오실 메시아를 찬양하라. 여러분, 메시아가 무슨 뜻인가요? 오늘은 계속 뜻을 물어봅니다. 사실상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잘 쓰지 않아서 무슨 뜻인지 잘 몰라요. 메시아가 무슨 뜻일까요? 메시아. 네, 메시아. 메시아는 뭐 구원자, 구세주, 구약 성경 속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자와 같습니다. 사실은 기름 부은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헬라어로 어떻게 번역을 하냐면 그리스도. 그래서 메시아는 구약시대 메시아라는 말은 신약 성경에 오면서 그리스도로 전부 번역을 합니다. 그리스도는 역시 기름 부은 자, 하나님의 구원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바로 오실 메시아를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눈앞에, 성탄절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 눈앞에 두고 우리에게 오시는 메시아는 어떻게 예언이 되었는지 함께 말씀을 잠시 생각하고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오늘 그 탄생을 축하하면서 아름다운 칸타타. 칸타타는 또 무슨 뜻입니까? 오늘은 그냥 뜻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느 광고에 보니까는 커피 선전할 때 칸타타, 기억 안 나시나요? 예, 또 기억이 납니다. 칸타타는 예수님의 탄생의 어떤 주제를 가지고 그 스토리로 찬양을 엮어서 그 찬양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그런 어떤 스토리들이 메시지가 있고 스토리가 있어서 그걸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곳에 찬양을 하는 성가대와 함께 온 성도들이 기쁨과 감사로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무슨 타? 타타타, 칸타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가대가 오늘 칸타타를 성탄 칸타타를 준비하느라고 얼마나 애를 썼을지 모릅니다. 저도 아이 어렸을 때부터 성가대를 하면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이 칸타타 준비하느라고 뭐 굉장히 애를 썼던 기억이 나는데 아름다운 추억이 됐지만 오늘 모습을 보니까 저도 가슴에 꽃을 하나 달고 싶은 생각이 확 듭니다. 여러분, 설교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칸타타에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서 이 자리에 있지 않아도 같은 마음으로 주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함께하면 진짜 은혜로운 칸타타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린 첫 번째로 고통받는 자들을 영화롭게 하실 메시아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고통받던 자들을 어떻게 하실 것이다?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그 어떤 고통에 있는 자들을 영화롭게 바꿔놓는 것이죠. 이사야 9장 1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9장 1절에 보니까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뭐가 없습니까? 이제 다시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야훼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흑암 아니겠습니까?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어떻게 하신다? 영화롭게 하십니다. 갈릴리를 아십니까? 갈릴리? 갈릴리는 예수님이 메시아가 오기 전까지는 아주 이름도 없는 저 나사렛의 변방에 뭐 어부들 사는 어촌 마을에 불과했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그 갈릴리를 어떻게 하신다? 영화롭게 하신다. 이 갈릴리란 뜻은 뭐냐면 굴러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에 있었던 수치와 아픔들이 메시아가 오시면 다 굴려보낸다. 다 굴려보낸다. 수치를 안 당해 보내셔갖고 아멘이 없어. 그냥. 삶의 수치와 아픔과 고통이 이걸 내가 어떻게 짊어지고 살아가야 되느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그걸 다 굴려버려 준다니까. 굴려버려. 제가 꽤 오래전에 우이동 어느 계곡인가 갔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찍어놓은 사진을 하나 찾아서 여러분 보여주고 싶은데, 아, 연세가 연만하신 아주머니가 풍선을, 그러니까 막 물풍선 같은 거야, 물놀이 하는 풍선을 하여튼 자기 몸에 엄청 크게, 도무지 풍선이니까 가능하겠죠, 풍선이니까 이걸 지고 그 우이동 계곡에 오면서 이 풍선을 팔아보시겠다고 딱 보는데 기가 막힌 거예요. 상당히 몸체도 풍선 같으신 분이 아주 상상도 아마 100개 이상 붙은 것 같아. 그거를 짊어지고 올라오는데 아, 꼭 제 모습을 보는 것 같더라고. 야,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짐들이 만약에 사진으로 찍는다면 저런 모습이 아닐까. 온갖 우수, 사려, 뭐 염려, 근심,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메시아가 오시면 전에 고통받던 자들을 건져내셔서 갈릴리와 같이 그냥 이름 없이 빛 없이 그냥 묻혀가던 삶을 어떻게 하실 것이다? 영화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메시아가 오시면 흑암에 행하던 백성들에게 큰 빛이 오시는, 흑암에 사는 사람에게 원하는 건 뭐가 있습니까? 빛입니다. 이사야 9장 2절에 보니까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에게 뭐가 비칩니까? 빛이 비추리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시는 이유가 사실은 왜 어둡습니까?
왜 어둡습니까? 빛이 없어서 어두운 겁니다. 해가 지면 땅거미가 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빛이 없으면 어둡습니다. 빛은 어둠을 쫓아내고 우리의 앞길을 비춰주는 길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류의 삶 가운데 죄로 인해서 어두워진 곳에 비춰줄 수 있는 유일한 큰 빛, 참빛의 근원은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너희 앞길에 큰 빛을 비춰 주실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는, 창성하게 하시는 메시아를 찬양하는 겁니다. 왜 자막이 늦게 떴겠습니까? 제가 중간에 잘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지우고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얼마나 지금 성가들에서 애를 쓰는지 아셨습니까? 벌써 셋째로입니다. 지금 설교 셋째로. 어떻게 한다? 하나님의 나라를 창성하게 하실 메시아를 찬양한다. 이 방송실이 아무리 준비하고 있어도 편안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언제 잘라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자를 때 자꾸 넘어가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는 분 메시아. 3절로 4절에 보니까 주께서 이 나라를 어떻게 하게 하시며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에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한다. 사실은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연단과 고난이 많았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들려준 건 뭐냐면, 너희가 언젠가 너희 앞에 메시아가 오면 너희 나라에 흑암을 걷어내 빛으로 채워주고 그 수치와 아픔이 다 굴러 떨어져 가게 할 거며 너희 나라가 창대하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은 늘 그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다리고 살았습니다. 얼마나 기다리는 게 힘들었을까? 아, 진짜 정말. 저는 진짜 팔도말을 다 해야 된다니까요. 팔도말을. 여러분 기다림이 얼마나 힘든, 저기 뭐 정말 애가 타는지 아십니까? 예전에 아파트 어디 저 이렇게 청약을 미분양 하나 해서 놓고 거기 집 짓는 거 가서 보는데 지나가다 보면 경상도 말로 하마나 하마나 언제 짓나 언제 짓나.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천국을 보고 왔던 바울은 아이고 내가 언제 가나 언제 가나, 중요한 겁니다. 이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 성가대는 아유 목사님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저 악기에다가 물칠을 해놨는데 저 말리기 전에 빨리 끝나야 되는데 이해갑니다. 이사야 9장 6절로 7절만 읽고 끝납니다. 6절로 7절에 보니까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7절. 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야훼 열심히를 이루시리라. 그래서 그 메시아가 탄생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린 참 행복한 겁니다. 우린 천국을 분양을 받으신 분들이에요. 예수님의 오신 것을 알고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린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 설레이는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 성가대의 찬양을 함께 맞으면서 온전히 주님이 탄생하시는 그 밤, 그 찬양과 그 영광과 그 은혜가 칸타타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